안녕하세요, 뮤직통입니다. 임영웅님의 오월 넷째 주차 한 주간의 소식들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오월 넷째 주차 일주일 소식 정리. 특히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임영웅님의 컨텐츠가 또 재밌는, 재밌는 컨텐츠가 올라오다 보니까 할 얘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자, 오월 이십오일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가 마무리가 되면서 그 끝부분 이 광고 쪽에 보니까 요 요렇게
흐릿한 기억 속에 와 있는 따뜻한 찰나의 우리 차.
이렇게 임영웅님의 엠알, 엠알이 없이 목소리로만 되는 요게 나와가지고 참 감동이 있었고 큰 울림을 음, 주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천국보다 아름다운 잘 마무리됐고요. 마지막 화 같은 경우에 여기 보시면 팔 점 삼 퍼센트, 최신 회차 팔 점 삼 퍼센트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이것 또한 하나의 기록이 되, 되었죠. 그쵸? 오월 이십육일 한일 수교 육십 주년 기념해서 오는 유월 일일에 일본 도쿄 다나카와 게이트웨이 시티에서 한국 국교 정상화 육십 주년을 기념하는 문화교류 행사 일환으로 양국 간의 문화적 소통의 폭을 넓히는 그런 뜻깊은 자리가 마련이 될 예정입니다. 이때 요 위에 보시면, 어, 한국과 일본의 이 배우분들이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상영될 작품이 임-, 임영웅님이 주연을 맡고, 어, 뭐 기획도 하고요. 그리고 작가를 맡은 인 악토버, 요게 상영이 된다라고 합니다. 어, 이거는 진짜 임영웅 영화라고 해, 해도 되는 거죠. 그죠? 임영웅님이, 어, 완전히 출연한 그런 단편 영화입니다. 그래서 더욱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오월 이십육일 임영웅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입니다. 임영, 임영웅님이 이천이십오 년 오월 가수 브랜드 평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한국기업평판연구소에서 사월 이십사일부터 오월 이십사일까지 수집된 이천이십오 년 오월 가수 브랜드 평판 데이터를 발표했습니다. 발표에 따르면 임영웅 브랜드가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임영웅이라는 브랜드가 일 위를 차지했어요. 이 위, 삼 위 뭐 이야기할 필요는 없겠지만 이 위, 삼 위 모두 강력한 아티스트, 아티스트 분들이었지만 역시 영웅시대의 화력은 진짜 대단합니다. 영웅시대의 화력으로 임영웅님이 결국 일 위를 달성했습니다. 어, 누차 말씀드리지만 이 브랜드 평판 같은 경우에는 빅데이터를 가지고 되는 거예요. 제 영상 같은 경우에 많은 영웅시대 분들이 보십니다. 영웅시대 분들이 보시는데 한 일만 명에서 이만 명 사이의 분들이 보시는데, 여기서 댓글을 주로 다시는 분들은 한 이백여 분 정도가 되세요. 그러니까 지금 빅데이터에 관여해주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임영웅님의 이 브랜드 평판을 높이게 하기 위해서, 높이기 위해서 이 소통 지수를 좀, 그리고 커뮤니티 지수를 좀 높이기 위해서 요 밑에 댓글에 임영웅 띄고 님 띄고 무언가 내용을 하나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영웅 님 이집 앨범 기대합니다. 뭐 임영웅 님 멋있습니다. 사랑합니다. 뭐 이렇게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뒤에 부분은 오타가 있어도 돼요. 근데 임영웅 띄고 님, 님도 안 붙여도 돼요. 임영웅 뭐 멋진 그 이름 이렇게 해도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오월 이십칠일 천국보다 아름다운 드라마가 넷플릭스 오 위를 차지했어요. 드라마 천국보다 아름다운은 넷플릭스에서 오 주 연속 탑텐에 이름을 올렸고요. 그래서 지속적인 인기를 입증하고 있습니다. 현재 마지막 화까지 나온 시점이죠. 어, 이게 제가 말씀을 여러 번 드렸지만 젊은 세대분들, 오히려 더 젊은 세대 분들일수록 이 본방을 보질 않아요. 오티티 서비스로 이런 드라마들을 소비합니다. 오티티 서비스로 이 드라마를 소비하는데 연속 오 주로 계속 탑텐에 이 천국보다 아름다운이 머무른다는 것은 이 젊은 세대에게도 큰 공감을 주는 그런 따뜻한 메시지와 감성적인 그런 연출이 어 진짜 실제로 이렇게 영향을 줬다라고 할 수 있는 거고, 또 이 천국보다 아름다운 동명의 임영웅님의 곡도 한 꼭지 역할을 해주지 않았을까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소리 질러입니다. 소리 질러입니다. <laughs> 오월 이십칠일 임영웅 넷플릭스 주간 순위 사 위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렸죠. 이로써 넷플릭스 탑텐에 십삼 주 기록을 달성한 거예요. 지난주에는 구 위였지만 이번에는 오 단계 높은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제가 영피디랑 이세돌 관련된 거를 진짜 약간 어찌 보면 좀 노리고 할 이렇게 전달을 드렸거든요. 그리고 그 팬튜버분들 중에서 제가 유일하게 제일 먼저 했잖아요. 어, 영피디가 잘 알고 있었고, 이거는, 어, 뮤직통님, 저 뮤직통님이라고 안 하고 그냥 형이라고. <laughs> 미안해, 영피디. 나, 내가 너보다 나이가 상당히 많은데 형이라고 불러줘서 고맙고 미안하기도 해. 영피디가 저한테, 아, 형, 이거 굉장히 효과가 이 뒤로 어떻게 연결이 될지 모를 것 같아요. 이거 컨텐츠 좀 잘 좀 준비해보죠 해가지고 영피디가 진짜, 어, 뼈를 녹여서 <laughs> 뼈까지 녹이진 않았고요. 정말 잘 준비한 컨텐츠거든요. 그래서 요거 안 보신 분들 있으면 꼭 한번 보고 오세요. 제가 이세계 아이돌의 아이네님이 이번 임영웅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에 대해서 극찬한, 아이돌이 극찬한 임영웅 영화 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거기에 이세돌의 팬분들인 이파리 분들이 실제로 이 임영웅 아임히어로 더 스타디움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렇게, 이렇게 우리 아티스트가 이렇게 칭찬을 할까 하면서 많은 분들이 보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 단계나 상승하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그런 추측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영향이 굉장히 있었을 거예요. 자, 오월 이십팔일에 임영웅님과 남도형 성우님이 만났었던 요 피드가 올라왔죠.
어, 남도영 성우님, 이렇게 해서 보이시죠? 남도영 성우님이시고 임영웅님이세요. 그리고 남도영 성우님이 영웅님 만나 뵙게 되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태훈 셰프님과 궤도 덕분에 너무 즐거운, 즐겁고 감사했던 시간. 근데 제가 이거 영웅 피디랑 얘기를 좀 했는데요. 요거 요 사진 한번 좀 잘 보면요. 이렇게 뒤에, 이렇게 뒤에 가랜드가 이렇게 걸려 있잖아요. 그런데 Happy Birthday 인 것으로 보입니다. Birthday가 이렇게 명확하게 있죠. 그리고 H예요, H. 이게 추측을 좀 해봤어요. 추측을 좀 해봤습니다. 어, 임영웅님이 이렇게 헤메코를 완벽하게 딱 세팅을 하고 갔어요. 남도영 성우님이 삼월 중순에 어, 생일이었어요. 남도영 성우님의 생일이 어, 삼월 십이일입니다. 사십이 세시네요. 삼월 십이일에 생일이면서 그때 이 태훈 셰프와 궤도님과 임영웅님을 함께 이렇게 초대해서, 아니면 또 여러 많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컨텐츠를 찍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기대가 있고요. 왜냐면 마흔 살이 넘은 남자가 그냥 이렇게 뭔가 뒤에 가랜드까지 해가지고 생일 파티를 이렇게 성대하게? 아, 아닐 것 같아요. 컨텐츠를 찍기 위함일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남도영 성우님의 생일에 많은 아티스트 분과 많은 유명인사분들을 초대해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어서 무언가 올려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를 하게 됐습니다. 자, 임영웅님의 새로운 이 컨텐츠, 임영웅님의 서울 가이드가 됐었던 그 영상에 어, 함께 했었던 그 이 박영일님 부부님의, 아, 박영일, 박영일님의 인스타에 이런 피드들이 이렇게 올라왔죠. 일 년에 한 달 주어진 소중한 한국 휴가에서 임영웅이라는 어, 이 아티스트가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너무 고맙고 막 그런저런 얘기들을 어, 했습니다. 이번 컨텐츠에 또 이거, 이 얘기를 빼놓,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자, 이 남산타워 이렇게 올라가면 이 자물쇠, 남산 자물쇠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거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쿠팡에 이렇게 링크 해가지고 태그를 이렇게 달아놨어요. 그랬더니 많은 분들이 가셔서 어, 실제로 임영웅님이 구매하셨던 그 제품이랑 똑같은 걸 제가 찾아드렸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많은 분들이 진짜 이렇게 구매를 하셨더라고요. 이렇게 남산 자물쇠라고 쿠팡에다가 검색을 하면요, 이렇게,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쭉 나와요. 그런데 요, 요, 요거죠. 요거 임영웅님이 실제로 여기다 글씨 썼었던 거 요거예요. 요거인데 여기 이렇게 구천오백 원. 그런데 이게 지금 그때는 다음날 도착이었거든요. 그런데 유월 사일 수요일 도착 예정 이렇게 배송이 밀렸어요. 이유가 뭔가 살펴봤더니, 안녕하세요. 고, 주문하신 분께 문자로 이렇게 왔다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고객님, 주문해주신 남산타워 자물쇠 블루가 갑작스러운 주문 폭주로 국내 품절이 되었습니다. 국내에 수입되었었던 것들이 모두 품절이 된 거예요.
임영웅님이 유튜브에 올린 후로 주문이 엄청 밀려들었네요. 기다려주신다면 유월 십일일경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불편을 드려서 대, 대단히 죄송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요 제품인데요. 요, 요게 예정은 어, 수요일 유월 사일 도착 예정이라고는 하지만 요거 쿠팡이 정확하지 않은 경우가 있거든요. 어, 아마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유월 한 십일일 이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요 똑같은 모델을 제, 저도 제가 이렇게 찾아놨으니까요. 쿠팡에서 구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들어가셔서 구매하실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임영웅님 수상했었던 내용들 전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팔일 베스트 솔로상 수상, 이천이십오 년 아시아스타 엔터테이너 어워즈에서 임영웅님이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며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수많은 팬들의 변함없는 사랑과 지지, 그리고 임영웅님의 꾸준한 노력과 진정성이 만들어낸 값진 성과입니다. 특히 에이에스이에이 공식 계정에서도 트위터를 통해 이렇게 직접 축하 메시지를 전하며 임영웅님의 수상에 대해 큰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아, 팬초이스 아티스트상도 받았죠. 임영웅님은 베스트 솔로상과 어, 팬초이스 아티스트, 아티스트, 아, 발음이 아, 안 되네요. 베스트 솔로상과 팬초이스 아티스트상 총 두 개의 상을 수상을 하면서 상남자의 모습을 또 보여주었죠. 진짜 임영웅님 그리고 영웅시대의 파워 대단합니다. 오늘은 이번 주는 참 상당히 전달드릴 내용이 많았어요. 임영웅님이 또 이제 컨텐츠를 올리다 보니까 뭔가 영웅시대들도 활기를 찾아가고 있는 것 같고, 특히 이 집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해서 이렇게 툭툭 뿌려주는 것 같아서 어, 기대가 됩니다. <laughs> 기대가 됩니다. 네. 오늘 소식이 즐거우셨다면, 재미가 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뮤직통이었습니다.